썸네일부터 찍을게요.
우리가 라면을 먹을 때 대부분 그냥 끓여 먹지만 가끔 더 맛있게 먹고 싶어져서 뭔가를 넣어서 먹는데, 그러면 단 하나의 조미료만 넣어서 가장 맛있어지는 건 무엇일까? 그래서 해봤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<laughs> 좀 표절 같은데? 오케이, 됐어. 야, 근데 이거 진짜 언제 다 하냐? <laughs> 망했다.
그래서 2주간 라면에 조미료 하나씩만 넣어서 먹어봤고 총 38가지의 조미료 테스트, 그 중에서 맛있었던 7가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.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건 주관 100% 반영입니다. 시작! 첫 번째는 다진 마늘입니다. 전형적인 K 향신료 마늘은 면이랑 스프 넣고 끓이다가 면이 풀어질 때쯤 넣으면 알싸한 맛과 향이 덜 빠져서 마늘을 즐기는 사람이라면 웬만해선 다 좋아할 맛입니다. 다만 다져서 나온 마늘보다는 생마늘을 다져서 넣는 게 더 맛있으며 라면이 맛있어지는 게 아닌 마늘이 맛있어지는 느낌입니다. 간장을 태웠는데 반 숟갈 태웠고 코팅된 냄비 쓰다가 잘못하면 코팅이 탈 수 있으니 양은 냄비에 중불로 태웠습니다. 간장은 자국만 남을 정도로 태워준 다음 물 부어주고 나머지는 그냥 스프랑 면 넣고 끓이면 끝! 태운 간장 특유의 풍미가 느껴지면서 오묘하게 맛있어지는 느낌으로 그렇게 자극적이지는 않지만 자꾸 먹게 되는 매력이 있습니다.
이게 오묘하게 묘하게 맛있어.
뭐 다들 워낙 잘 알고 있는 카레가루입니다. 카레 향이 덜 나는 게 좋아서 한 숟갈이 아닌 반 숟갈을 넣었고, 반 숟갈만 넣어도 매운 느낌과 카레 맛이 섞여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카레 향은 처음 먹을 때 좀 나고 이후에는 적응했는지 잘 안 느껴졌습니다. KN페퍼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미료입니다. 반만 넣어도 매운맛이 확 치면서 올라오게 되는데 라면의 매운맛이 살아나는 게 어떤 라면에 넣어도 좋은 조미료였습니다. 다만 너무 매우니 조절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.
와봐.
이 라면 스프 맛이랑 이 고춧가루 매운 향이 딱 시간차로 따라오는 느낌?
이제 가봐. 딴 거 해줄게.
마요네즈는 한국인이 인정할 수 없는 조합일 수도 있지만 마요네즈가 뭘로 만들어졌는지 생각하면 그렇게 안 어울릴 재료는 아니었습니다. 다만 물이 끓을 때 넣으면 잘 안 풀리고 뭉쳐질 수도 있으니 미리 풀어놔야 하는데 이게 좀 번거롭습니다. 만약 해볼 사람이 있다면 보틀에 넣고 흔들어 미리 섞어주고 끓이는 게 좋겠네요. 아무튼 마요네즈를 넣고 끓이면 간이 적당하면서도 첫맛이 부드러워집니다.
뭐가 들어갔죠?
마요네즈.
이 마요네즈 라면을 먹기 전에 직전에 바로 이제 고춧가루 라면을 먹어서인지 확실히 맛이 부드럽네요.
그거 안 먹었어도 부드러워. <laughs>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이걸 타볼까?
네.
이거 많이 넣으면 너무 매우니까.
야, 이거지. 딱 이 정도야. 아, 향 진짜 세다 이게. <laughs>
이제 제대로 이게 뭔 맛인지 느껴지지?
아, 그죠.
<laughs> 딱 매운 것만 치고 올라온다니까.
이게 시간차로 딱 그 혀에 아림이 딱 치고 올라와요. 아, 근데 또 이거는 이거대로 맛있어요.
둘이 섞은 거?
네.
쌈장은 생각보다 꽤 맛있었는데 살짝 구수해지면서 짭조름해지는 게 좋았습니다. 만 이건 면보다는 밥이랑 더 어울릴 것 같았습니다.
확실히 쌈장은 밥이랑 먹는 게 더 맛있어.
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재료는 사골곰탕입니다. 국물에 사골 육수 맛이 첨가돼서 진한 국물을 먹게 되는 게 맛있습니다.
아니, 근데 이거를 넣어 먹을 거면은 그냥 블랙을 사 먹고 말지.
끝!